소형 SUV지만 엉덩이가 조금 더 튀어나와 짐칸이 넓고요. 차박에도 좋은 차량. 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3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차답게 감가를 정말 무시무시하게 먹었기 때문에 요즘 다른 중고차에 비해 비교적 낮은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 티볼리 에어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첫 차로 소형 SUV 차량 중에 좀 귀엽고 예쁜 차, 차박도 가능하고 크지 않고 적당한 덩치를 가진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디자인도 호불호가 타기는 하지만 그래도 귀여운 면이 좀 더 많아서 여성분들한테 가장 인기가 좋은 소형 SUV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쌍용 티볼리 에어 가솔린 이륜 AX 모델입니다. 2019년 4월식 실주행거리가 2만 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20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찍힌 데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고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외관 상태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가 없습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2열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는 것처럼 에어답게 상당히 넓고요. 벽면도 깨끗하고 바닥면도 깨끗하고요. 왜 차박이 가능하냐면요, 보시면 시트가 6대4 분할 시트입니다. 앞으로 접어지기 때문에 시트를 앞으로 접으면 두 사람 정도 충분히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박에 용이하다는 겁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실내 공간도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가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20,443km 주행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무릎 에어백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이렇게 핸들 밑에 보시면 무릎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7인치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상단으로 매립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쌍용 티볼리 에어 가솔린 이륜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쌍용 티볼리 에어 가솔린 이륜 AX 모델입니다. 2019년 4월식 실주행거리가 2만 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